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아시아인 것밖에는 모르는 외국인들이 많았습니다. 최근 K-팝과 한국 드라마 등의 한류가 해외에서 엄청나게 큰 인기를 끌며 외국인들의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바뀌었죠. 그 중에서도 한국 대중음악과 드라마도 마찬가지이지만 그보다도 외국인들은 한식에 대한 관심이 무척이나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최근 영국 런던 시내 한복판에 한국 포차가 세워진다든지 또 파리 시내에 있는 한식당의 경우 줄을 서서 먹을 정도로 큰 인기를 얻을 정도라는데요. 심지어 최근 미국에는 한국의 전통이라고도 할 수 있는 고기 뷔페가 들어서자 아주 난리가 났다는데 지금부터 자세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뷔페란 말 그대로 돼지고기, 닭고기, 쇠고기 등 온갖 고기를 무한 리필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점을 뜻합니다. 물론 고기의 퀄리티는 일반 식당에 비해 다소 떨어지지만 일단 돈을 지불하면 단백질과 지방을 무제한으로 공급받을 수 있죠. 심지어 가격까지 일반 고깃집보다 저렴해 주머니 사정이 야윈 학생들에게는 이것만큼 만족도가 뛰어난 식당은 없습니다. 심지어 가격이 저렴한데 주류와 각종 음료까지 판매를 하다 보니 회사 회식 장소로 활용하는 곳도 꽤 많다죠. 게다가 과거에는 이런 무한리필 가게에서 냉동정육을 주원료로 사용했다면 최근에는 냉장 및 생고기를 이용하는 고깃집들이 점점 늘어나 가격이 조금 올랐지만 그만큼의 퀄리티가 함께 올라 예전과 달리 무한리필 고깃집 하면 질 나쁜 고기만 사용할 것이라는 오해와 편견을 깨버리고 이제는 주머니가 얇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회사원들 또한 이런 무한리필 가게를 찾는 사람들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다 합니다. 물론 이런 뷔페가 한국에만 있는 그런 문화는 아니었지만 최근 한국의 인기가 증가하면서 이런 한국의 고기 뷔페 문화 또한 외국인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게 되었다는데요. 실제로 미국 LA에 자리 잡은 한국식 고기 뷔페 가게는 한류의 인기에 제대로 휩쓸려 특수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지인들과 함께 LA에 있는 한국식 고기 뷔페를 찾은 영상을 담았는데요. 식당은 규모가 굉장히 큰 편이었지만 들어선 입구서부터 붐비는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심지어 고깃집 내부에는 한인들보다 미국 현지인들로 자리가 가득 차 있었고 미국 현지에서 한국의 인기가 얼마나 큰지 단숨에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었죠. 심지어 고기를 먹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한국인들의 소울푸드인 삼겹살과 차돌박이는 물론이고 그렇게 밍밍하다고 싫다던 한국 소주와 카스를 시켜 마시고 있었고 그래서인지 유튜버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죠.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해당 식당은 미국 현지에서도 큰 인기를 얻는 음식점으로 알려졌지만 요즘 한국에서 유행하는 무한리필 트렌드와는 조금 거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추억의 도시락 메뉴하며 고기의 퀄리티도 꽤 나쁘지 않았으며 무엇보다도 직원들이 한국에서처럼 소주를 주문하면 소주를 흔들어주는 서비스까지 꽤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해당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한국 문화가 큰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한국 음식들 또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 이 점은 꽤 신기하다. 난 종종 한국을 사랑한다는 것을 숨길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이제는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나만 즐겼던 것들을 모두가 공유해야 하고 뭔가 나의 소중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뺏긴 느낌이 들 때가 있어 아쉽긴 하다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의 인기가 놀라운 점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의 고깃집 문화를 미국인들은 사실 아이러니하게 여겼기 때문인데요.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등 대부분의 고깃집은 스테이크처럼 주방에서 모든 요리를 마쳐 손님에게 내주는 것이 당연했고, 그렇다 보니 외국인들은 한국의 이런 고깃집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한국의 고깃집이 문전성시를 이룰 정도로 큰 인기라니 한국인으로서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영상 앞에서도 말했듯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에 대해 전혀 모르는 외국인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류의 열풍으로 전 세계의 한류 문화가 퍼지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외국인들로부터 한몸에 받는 한국의 인기는 감히 엄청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전에 한국을 알고 있던 외국인들에게는 이런 점이 다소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죠. 심지어 이런 한국의 인기는 현지에서 갖는 잠깐의 반짝하는 인기가 아닙니다. 한류의 인기에 힘입어 외국인들은 코로나 이후 하나둘씩 한국을 찾을 거라는 예상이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가 단절된 사이 한국은 수많은 콘텐츠와 문화를 낳았고 그런 이유로 인해 세계 각지에서 한국 여행을 버킷리스트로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난 2021년 3월 기준 에어비앤비 코리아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한국은 코로나가 걷힌다면 외국인 관광객 3천만 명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한류의 중심인 일본과 중국 등의 아시아를 중심으로 관광객 2천만 명 유치가 목표였다지만 이제는 그 대상이 전 세계로 퍼져버렸고 3천만 명, 심지어 이러한 인기가 계속된다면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심지어 지난해 1월 진행된 인사이드 K-팝 체험에 전 세계 27개국에서 방문객이 모여들었고 이들 중 50-60%는 일본이나 중국이 아닌 북미와 남미에서 몰려들었으며 이를 통해 한국의 파급력이 증명되었죠.
또한 이제는 K-팝이라는 하나의 장르에서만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닌 미디어 영상 콘텐츠와 더불어 음식, 한국 전통 문화 등을 찾는 외국인들도 증가한 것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우리의 음식과 음식을 둘러싼 문화들이 큰 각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앞에서 소개한 LA 현지 고기 뷔페라든지 영국의 한국 포차와 프랑스 등 세계 각지에 있는 한식당의 큰 인기에 우리는 실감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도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 음식은 아주 자극적이다. 불닭볶음면이나 신라면 같은 음식도 그렇지만 한국에서 만든 3분 카레는 내 입맛을 제대로 저격했다라든지 난 한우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미국산이나 호주산 그리고 일본의 와규와 비교했을 때 완전히 다른 맛을 냈고 식감 또한 확연히 차이가 났다. 물론 가격이 비싼 게 걸림돌이긴 하지만 한국에 가면 반드시 먹어보겠다고 난 다짐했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무수히 많은 외국인들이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부터 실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식당을 가본 적이 많지는 않지만 갈 때마다 실패한 적이 없다. 물론 미국에서 갔을 땐 꽤 실망했어. 한국 직원도 눈에 보이긴 했지만 나를 응대해준 건 미국 사람이었고 그는 꽤 불친절했어. 처음 한국 식당을 가면 상당히 불친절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오는 반찬의 가지수만 보면 입이 쩍 벌어질 텐데 전혀 당황하지 말고 그들이 주는 모든 반찬들을 하나씩 음미해보세요. 모든 게 서비스니까 말이죠. 한국 음식을 먹을 땐 항상 기분이 좋다. 특히 달면서 향이 풍부한 불고기를 먹을 때 그랬던 것 같아. 냉면을 한 그릇 같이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한국 사람들이 먹는 음식 하나하나에 관심이 생긴 지 벌써 1년이 지난 것 같아. 그래서 난 한국에 살면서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하나씩 섭렵하기 시작했어. 그 중에서도 내 입을 가장 만족시켜줬던 건 한국의 돼지고기와 소고기였던 것 같아. 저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특히 돼지고기를 불판에 김치와 함께 구워 먹으면 그 맛은 도저히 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볶음밥까지 함께 먹는다면 더할 나위 없이 최고의 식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한식을 배우면서 가장 놀랐던 점은 한식은 어떤 음식과도 소주가 잘 어울린다는 점이었어. 실제로 소주는 밑반찬에도 어울리고 라면에도 어울린다. 삼겹살과 차돌박이, 치킨, 해산물 육해공, 어떤 음식을 가져다줘도 다 어울린다는 점이 소주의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저 또한 삼겹살에 소주, 그리고 회와 함께 마시는 소주, 모든 음식들이 소주와 궁합이 찰떡입니다. 나도 LA에 있는 고기 뷔페를 가본 적이 있어. 정말 맛있고 그 분위기에 휩쓸려 즐거운 식사를 한 것 같아. 그래서 실제 한국에서 고깃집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언젠가 반드시 한국을 갈 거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